이 채소는 절대 껍질째 드세요. 치매 막는 껍질 속 비밀 영양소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오늘 저녁 건강이 두 배가 됩니다. 시니어 여러분, 혹시 건강을 위해 드시던 이 채소의 가장 강력한 보약을 늘 버리고 계시진 않습니까? 치매와 노화를 막는 비밀 영양소는 바로 껍질에 있습니다. 이 채소는 절대 껍질째 드십시오. 우리가 매일 먹는 이 채소의 껍질은 외부의 바이러스와 독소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패입니다. 이 방패 속에 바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밀집되어 있죠. 이는 뇌의 염증을 제거하고 치매를 막는 최고의 방어선입니다. 껍질째 먹어야 할 채소, 바로 감자와 고구마입니다. 감자 껍질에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고구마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시력과 뇌 건강에 탁월합니다. 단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. 껍질을 솔로 문질러 흙과 잔류 농약을 제거하십시오. 이제 껍질째 찌거나 구워서 통째로 드십시오. 이 습관이 당신의 뇌를 노년까지 젊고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. 오늘 저녁 감자와 고구마는 절대 껍질째 드십시오. 인생공부 구독하고 노년의 건강 지혜를 매일 얻어가세요.